성주군이 반부패 청렴 주간을 맞아 9월 1일 군청 대강당에서 전 직원을 대상으로 청렴 힐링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반부패 청렴 주간 3일차를 맞아 열린 이날 콘서트는 청렴이라는 다소 무거운 주제를 문화공연과 접목한 새로운 형태의 교육으로 재미와 감동을 통해 청렴의 중요성을 스스로 인식하는 시간이 됐습니다. 초청 강사 가페라 가수 이한은 가요를 오페라 형식으로 접목한 가페라의 청렴 강연을 담아내 공직자들의 많은 관심과 호응을 이끌어냈으며 생활 속에서 만나는 사례를 중심으로 진행된 교육은 청탁금지법, 이해충돌방지법 등 청렴 정책에 대한 이해를 한층 더 높였습니다. 이병환 성주군수는 청렴은 공직자에게 최우선으로 필요한 덕목으로 생활 속 청렴 정책을 본격적으로 추진해 공직사회 청렴문화 정착을 앞당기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